마태복음 9장 예수께서 베오르사 건너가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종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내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석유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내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지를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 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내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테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느니라 예수께서 마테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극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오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되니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다 보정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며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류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에 들어와서 그겉옷깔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하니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따라 안심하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서 길이 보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 때두 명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인들이 그에게 나오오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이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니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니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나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10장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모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사도의 이름으로 이러하니, 베드로가 하는신원을기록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필립과 바돌룸의 오마와 세리마테, 알페오의 아들 야고보와 가데오가나하인시원및 가론유다 곧 예수를 판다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러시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힘에 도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지대의 일본의 양이 들어가라. 하면선 전파하여 말에 대해 중국이 갔다고 맞다 하고 먹든자를 고치며 죽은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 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동을 가지지 말고 외물 위하여 변황이나 동거를 오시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육군의 자기의 먹을 것고 갖는 것이 마땅하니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여기서 머물라 또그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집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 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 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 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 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름과 봄 같다니 그성분다 견디기 쉬우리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같도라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상가하라. 그들이 너희를 공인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시당에서 칙칙질을 하리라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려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꼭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십니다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에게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물를 대적하여 하리라. 또 너희가 내이웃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다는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보화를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아! 함을묘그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있 나지 않을 것이었고. 그런 것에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에서 이르, 이르는 것을 강명한 데에서 말하며 너희가 칫속 말로 듣는 것을 집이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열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앞사리온에 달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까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멀쩡까지 다서신마하리다 두려워하지 말라. 귀는 많은 천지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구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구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들어온 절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들어오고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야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이 원수가 자기들만 식뿐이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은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공신기 영접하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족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아멘 마태복음 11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론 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갑니다. 요한이 오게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예수께서 여 <laughs> 오래 오시거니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 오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것이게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로 요한에게 알리게. <laughs> 맹인 이보며 못 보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자가 들으며 죽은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보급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거기 있도라 하십니라 그들이 있더라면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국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두려운 것은 잃은 사람이 사람이야. 두려운 것은 잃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는 이라. 그러면 너희가 어리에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인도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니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큽니다. 세례요한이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진노를 당하니 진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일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따지니 많은 너희가 즐겨 받을준데오리라한언리야가곧이 사람이라. 기회는 자는 그를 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기여할까 기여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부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희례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하는가 같고다. 무가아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네 너희 말하기를 귀신이 지냈다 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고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오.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볼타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분들이 회개하지 아니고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이스진저 호라시나 화이스진저 비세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들어와시던에서 행할더라면 그들이 벌써 배우을 입고 죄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일르노니 심판 날에 들어와시던이 너희보다 전국이 쉬우리라. 바보 나오마, 내가 하늘까지 에 높아지겠느냐, 온부에까지 날아지리라. 내게 인간 모든 본능을 서돈에서해할거라면 그것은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루어진 심판단의 서동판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러시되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이시여 이곳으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자, 감사하나이다. 올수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 아는 들을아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앉다가 없느니라 주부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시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오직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집안...